안녕하세요. 드림샷입니다.
Penman입니다.
직장인 독서력 마흔다섯 번째 책. 오늘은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출을 특별한 손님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소설이라는 책을 오랜만에 골랐는데 역사 소설가이신 손정미 작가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손정미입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예. 예. 그럼, 어, 이 책의 저자 스티븐 킹부터 볼까요? 어, 사십칠 년생이고, 어, 메인주 포틀랜드 출생. 이분 미국 선거를 보니까 이제 맨 북쪽 끝에 있는 조그마한 주더라고요. 거기 있는 포틀랜드 출생이고, 그, 그 동네 토박이 같아요. 메인대 영문학과를 졸업했고, 부인도 이제 학교 다니면서 도서관에서 만났다 그래요.
음,
그 유명한 이제 캐리로 등단해서 스릴러의 대가고, 어, 미국에서 가장 대중적인 작가로 지금 꼽히고 있죠. 주요 작품은 뭐 그린마일, 그리고 다 영화 제목 같아요. 예, 샤이닝, 뭐 캐리, 미저리, 뭐 많이 영화를 봤죠.
맞아요. 미저리.
그 중에서도, 어, 영화 중에서 쇼생크 탈출이 굉장히 많은, 어, 팬들이 있고 한국에서도 이 영화를 좋아하는 분이 참 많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이분이 쓰신 유혹하는 글쓰기, 어, 이 부분도, 어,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크랩을 서로 공유하고 난 다음에 유혹하는 글쓰기에 대해서는 손정미 작가님하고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드림, 드림샷 스크랩부터 한번 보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먼저 고백을 하자면 소설을 즐겨서 읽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한 이 직장인 독서력의 프로그램에 해당하는 책은 다 귀로 많이 들었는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귀로 들어도 안 돼서 제가 책을 직접 빌려서 봤거든요. 책 한번 보여주셔도 됩니다. 나오나요?
네, 이게 이제 도서관에 빌린 책.
<laughs> 도서관에서 빌려가지고, 예, 정말 오랜만에 책을 빌려가지고 이제,
예. 근데 소설은 이렇게 두꺼워도 충분히 읽을 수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색다른 경험을 했고 오랜만에 소설을 읽어서 제일 먼저 스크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앤디가 그 레드 맞나요, 선배? 레드? 예, 레드랑 이제 사귀면서 돈 이렇게 찔러주는 줄 때 장면인데요.
맞죠, 레드. 예.
아무 말 없이 앤디가 주인공입니다. 결국 그 쇼생크라는 감옥에서 탈출한 그 앤디가 아무 말 없이 나의 얼굴도 보지 않고 알렉산더 해밀턴 초상화, 그 십 달러 지폐가 그려진 인물하죠.
이게 아마 로-, 록해머 살 때의 장면일 거예요.
네.
음, 이 벽을 팔기 위해서.
네네네. 그래서 십 달러를 찔러 주었다가 아니라 알렉산더 해밀턴의 초상화를 찔러 주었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었고, 솜씨가 너무 좋아서 솜씨가 매우 좋은 마술사가 카드 마술을 보여주듯 매우 빨랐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 쇼생크 탈출 제가 좀 잠깐 말씀드리면 정말 그 당시에 엄청난 인기였잖아요.
그다음에 예, 예.
그래서 거의 많은 사람들이 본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그 이제 클래식 음악을 이제 들려주면서 어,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 중에 나왔던 편지의 이중창이
음.
어.
영화의 편지의 이중창.
여기서 나왔던 거다. 예, 해가지고 들려줬는데 그러니까 영화를 봤을 때는 이제 이미지에 집중하다 보니까 음악이 안 들어왔잖아요.
어. 어.
음.
근데 음악 따로 듣고 그다음에 나중에 겹쳐서 영화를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다운 음악이었고
음. 음. 음.
음.
장면이었더라고요.
야.
그래서 편지의 이중창 그 음악하고 다시 이렇게 좀 음, 영상하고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어, 이거, 이거는 왜 또 골랐는지 제가 말씀 먼저 읽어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어, 이제 또 앤디가 레드한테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레드, 우리 같은 인간은 제삼의 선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야. 순결만을 관철하지도 않고 헤로인이나 더러운 물건에 흠뻑 잠기지도 않는 한 다른 한 길. 그것은 대부분의 세상의 어른들이 선택하는 길이야. 제가 이건 조금 그런 희극인이었는데, 그래서 너무 순결하게 살려고 했던, 너무 행복하게만 보여주려고 했던 모습이 또 더 그 괴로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그냥 이 길 저 길 너무 극단의 길보다는 중간의 길이 있다는 걸 알자 이런 의미에서 이 메시지가 들어오더라고요.
음. 음. 그 좁은 그 교도소 안에서의 인간 구상들을 여러 가지 측면 잘 표현하고 있죠.
음. 네.
다음 바위, 바위 얘기는.
예, 그 바위 얘기는 이제 노튼이라는 이제 악마 같은 분이 등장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겉으로는 굉장히 이제 성서를 끼고 사는데 알고 보면 누구보다도 이제 돈만 밝히는 그런 이중적인 인물.
음, 음, 음. 음, 돈만 밝히고, 어. 음. 교도소 인권도 침해하고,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그 사람이 성서를 인용할 때, 어, 뭐 자기들끼리 그 죄수들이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 바위도 우리를 숨겨주지 않으며 말라버린 고목도 우리가 우리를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언제라도 증언할 수 있다. 그럼 자기들끼리 투덜거리면서 하는 얘기 같고, 그다음에
음. 이제 마지막 대목은 노튼 교도소의 성격을 이제 표현한 문장이네요.
네네네 말할까요?
음. 일단 넘어가죠, 뭐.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들어보니까 사실 이제 저는 책은 안 읽고 이 영화만 본 사람이었는데 역시 그 원작을 따라가는 영화가 없다고 아주 이 묘사나 대화 이런 게 참 탁월하네요.
음. 음. 음.
음.
어, 그래요? 이 스크랩 한 것만 보시고도 그렇게 평가를
음. 아우,
네, 네,
해주시네요.
음,
네.
네네.
좋은 포인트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고른 이유가 많은 사람이 영화를 먼저 접했는데 소설을 보-, 읽고 비교해보는 재미.
음. 음. 음.
이게 이번 주의 테마였어요.
예, 그,
아,
예.
아, 그렇군요.
네네네.
그리고 또 문장도 한번 건져보고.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읽어드리면 읽지 말라 그랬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독, 네, 독방만 읽어볼게요.
음. 그래서 하나만 읽어보시죠. 예. 음, 음,
독방, 노튼 교도소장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필시 삼십 년 개근 배지를 쓰다듬으면서 그렇게 말했을 것이다. 빵과 물뿐이다. 뭐 요, 요런 것도 이거, 이거 읽을 때는 정말 영화가 막 생각나더라고요.
음,
네, 그
음,
음.
장면이.
차가운 교도소, 차가운 목소리 딱 어울리네요.
음.
네. 어, 아, 그냥 그 상상이
그 배지, 삼십 년 근속 배지, 이것도 상상이 되더라고요. 예, 예.
음.
되죠.
음.
네.
영화를 안, 안 봤어도.
네.
음.
두 번째 스크랩도 드-, 알려드릴게요. 이제 서치, 이제, 이제 앤디가 탈출을 했어요. 탈출하고 아마 그때였던가 그 즈음에 이제 묘사하는 건데, 서치 라이트, 사, 사람 찾는 라이트, 서치 라이트가 교도소를 둘러싸고 있는 그저 횡댕그렁한 풀밭과 냄새나는 습지를 하얗고 긴 손가락으로 밤새도록 더듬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 이제 생각났는데 보통 교도소를 탈출하는, 하지 못하는 이유가 서치라이트 때문이다, 뭐 이런 장면이었는데 그거를 하얗고 긴 손가락이 밤새도록 더듬고 있다고 그렇게 표현한 것도 재밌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앤디가, 앤디가 탈출하고 난 다음에, 어, 그 앤디를 상상하면서 그 레드가 아마도 행운의 상징으로 선 그리는 석화, 그 운동장의 석화, 석회, 석회 한 줌을 호주머니에 넣고 있었을 거다. 운 좋은 자식. 하긴 너무 작은 부분인데
음.
음.
이런 것까지 한, 한 줄 넣었다는 게 저는 좀 놀라웠고.
요 장면은 영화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기억나시죠?
네. 어떻게 기억나요?
하숙을 탈출하면서 빗줄기를 맞으면서 환희에, 예.
네네. 네. 어, 어.
아, 포스터 그 장면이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장면.
예.
예, 저는 그 장면을 보면 사실 직장인으로서 직장을 탈출하는 어, 직장인의 <laughs>
너무 감정이입을
예, 아니,
아,
<laughs>
쇼생크가 <laughs>
아,
하셨네.
직장이나 감옥이 아닌가. <laughs>
아,
<laughs>
아, 그래서 그 영화를 좋아했어요.
아,
아, 그렇구나.
음.
네네네.
근데 그런 것보다는 다른 게 이거는 나오고 난 다음에 앤디가 이렇게 했을 거라고 상상을 하면서 문장을 표현했는데, 아, 이것도 굉장히 실감 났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 교도소장의 그 완전 화난 모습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예.
노튼의 목둘레는 검붉게 물들었으며 이마에는 두 줄의 정맥이 거칠게 뛰고 있었다.
음.
이것도 재밌게,
음.
어,
예, 읽어서.
네.
예, 예,
사실적으로 예,
음.
예, 예.
표현했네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죠.
네. 어, 이 Penman으로 할까요? 아니면 좀 괜찮으세요?
아니, 요, 요즘 이제 한 문장 정도만 소개해 주시죠.
네. 아, 한 번만 할까요?
예.
그 다음에 했던 거는 좀 앞에는 표현을 했다면은 두 다음 문장은 제가 이제 자유에 대한 거를 좀 골랐습니다. 이 책의 주제와도 맥이 다 있는데 희망, 예, 예.
음, 희망이죠, 희망 사실은. 음.
그래서 사실 이제 레드도 나중에는 이제 그 나가게 되죠.
나가죠. 음.
이제 가석방 비슷하게 이제 나가게 되는데 너무 이 세상을 적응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그 교도소 삶을 그리워하면서 거기가 편했다고 얘기할 때 자기를 어떻게 다독이냐면은 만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유를 버린다면 그 녀석이 그렇게까지 고통스럽게 성취해낸 모든 것에 침을 뱉는 거와 마찬가지 아닌가.
음. 음.
이 몇십 년 동안 그렇게 이제 굴을 파가지고 나간 그 친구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 자유를 버릴 수 없, 자유가 꼭 행복한 것만은 아니니까 그런
그렇죠. 어. 음.
음.
것도 은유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이, 이 대목을 그냥 놓쳤는데, 어, 그 상황하고 이 문장하고 연결해 보니까 아주 잘 연결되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또 선배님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읽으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Penman 스크랩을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어, 일단 이 책에 에, 영화 원제에는 리타 헤이워드는 제목이 안 들어갔는데 이 책이 리타 헤이워드와 쇼생크 탈출이잖아요. 사실 이 리뎀션, 어떻게 보면 갱생, 감옥에서 새로 인간이 태어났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어, 저는 왜 그냥 가볍게 어, 리타 헤이워드부터 이 대중문화사의 역사거든요. 이제 세월이 바뀔 때마다 계속 포스터를 갈아 끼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보시면은 이게 이제 첫 번째 어, 리타 헤이워드의 영화 길다란 영화 포스터. 예.
음.
아주 뭐, 어, 그 당시에 최고의 이제 여보였던 모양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예, 라켈 웰치의 예, 공룡영화에 나오는 어, 포스터.
그렇죠. 예.
한 개 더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맨 마지막에 예, 탈출할 때는 어, 린다 론스타트, 예, 이 포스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린다 론스타트였다.
그 노턴이 이렇게 구멍을 뚫는 영화 장면이 생각납니다.
음.
그러고 나서 뒤에 보면 뻥 뚫린 벽이 있는, 요게 어, 저는 이제 스티븐 킹의 살짝 살짝 이런 그 사회사를 집어넣는 이 솜씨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걸 한번 주목해 봤습니다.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표현들, 저는 이제 어떤 테마보다는 어, 좀 뒤에 이제 이어지는 이제 스티븐 킹의 창작론하고도 관계 있는데, 표현이 보면은 이렇게 화려한 문장이 아닌데 이게 콕콕 찌르면서 생생하게 그려주는 문장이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좀 저속하기도 하고, 어, 그 중에서 하나 제가 보면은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어, 어느 날 감방의 작은 면도 거울을 보고 있으려니까 사십 대 정도의 중년 남자가 나를 마주보고 있었다. 천구백삼십팔 년 여기에 처음 들어왔을 때 홍당무 같은 붉은 머리를 가진 젊은이는 후회와 죄책감으로 머리가 이상하게 되어 자살을 생각했었다. 그런데 그 젊은이는 어디에도 없었다. 붉은 머리는 회색으로 변하기 시작하였다. 등등등등 하면서 어, 노인이 밖에 나갈 때를 슬프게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고 말았다. 내 안에 있는 노인이. 이런 표현이 재밌었어요.
네
음.
음, 늙, 늙었다는 표현을 이렇게, 에, 굉장히 그 다, 다른 표현으로 내 안에 있는 노인이 밖에 나갈 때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음.
아니 그러니까 이런 지금 그 묘사나 이런 문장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킹이 굉장히 뭐 대중 작가 이렇게 해 가지고 사실 인제 뭐 문학계에서는 별로 어 평가하지 않았지만은 이 인간 폐부에 그런 어떤 지점들을 이렇게 잘 짚어줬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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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네.
예, 예.
지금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
그 영화의 다른 느낌 들죠.
네, 완전히 다르네요.
예, 문장이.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요것도 이제 저도 아무래도 이제 어, 문학적인 문장보다는 그 이 스토리 속에 있는 사람의 생각들이 재밌었는데 영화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그 듀프레인이 어, 억울하게 들어와서 치밀하게 몇십 년을 준비를 하잖아요. 어, 재산도 준비하기도 하고. 근데 이미 들어올 때 육 주간의 재판 과정에서 준비를 하고 들어온다는 대목이 나와요. 재산을 순식간에 자기 재산을 다 팔고 가명, 어, 가짜, 어, 신문지까지 만들어 놓는 그 얘기를 할 때 재밌는 게 있었습니다.
음.
문장을 나중에 보시면 되는데 허리케인이 닥쳤을 때 두 가지 태도가 있다는 거죠.
음.
야, 별거 없을 거야.
음.
지나갈 거야. 우리 내 집은 안전할 거야. 그저 뭐 보험 하나 들어 정도로 하는 행동이 있고, 재빨리 최악의 경우에 대비해서 허리케인이 닥쳐서 내 재산을 날려버릴 거라고 생각하고 재빨리 다 딴 데 옮기고 분산시키고 회피하는, 자기는 이제 두 번째 선택을 했다는 거죠.
음.
그 짧은 시간에도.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에, 결국 몇십 년 만에 준비 끝에 드디어 탈출에 탈옥했다. 그리고, 어, 본인이 꿈꿨던, 설계했던, 어, 멕시코 연안에 가서 호텔을 짓는 거죠.
음.
요런 게 이제 아무래도 고를 때도 보니까 개인의 취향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경향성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예. 다음은 뭐 우리 진짜 손정민 작가님 오신 김에 에, 제가 이제 이, 이 책을 우리 드림시아나 구상하면서 유혹하는 글쓰기 다 연기라서 한번 읽어보자. 어, 우리가 글쓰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또 어떤 누군가는 소설을 한번 쓰고 싶다.
네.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킹의 창작론을 제가 읽, 읽고 몇 가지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그럼 소개하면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나는 이렇게 기회만 있으면 책을 읽는다.
네.
이거는 뭐 모든 작가들 하는 얘기 같아요. 많이 읽고 많이 쓴다.
네.
좋은 소설은 사건이 아니라 사람들이라는 이야기다.
음.
이걸 들어보니까 아, 이 책에도 많이 나오는데 이 사람 어, 킹이 창조해놓은 캐릭터들이 굉장히 재밌어요. 우리 미저리에 나오는 간호사, 그 다음에 미저리에 나오는 그 작가 갇히는 주인공이 본인일 수도 있고, 아, 또 그린마일에 나오는 캐릭터, 이런 캐릭터, 어, 사람의 얘기를 쓴다.
네. 네. 네네. 네.
그다음에 이분은 또 어, 플롯은 별로 안 좋아한다. 자기는 어, 상황, 그다음 사람 얘기를 가지고 계속 진전시켜 나간다.
그 순간, 예.
예. 플롯은 사실 교활한 것이다. 어, 그다음에 이제 어, 영화를 볼 때는 못 느끼는데 사실은 소설 읽어보니까 굉장히 저속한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네.
어, 굉장히 밑바닥 인생의 실제 리얼한 상황도 나오기도 하고, 이 책에서 좀 궁금증을 풀었습니다. 자기는 아예 중하류층 계층 살았다. 그런 대화를 듣고 자란 사람이다.
음.
이런 표현을 쓰는 건 당연하다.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작가가 되고 싶은 사람들 순수한 상상력. 어, 이 재미난 걸 내가 만약 이런 경우라면 이런 이제 상상력을 굉장히 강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 미저리에서는 자기는 그 미친 간호사가 되는 상상력을 했대요.
네 네
예.
음.
네.
정상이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정상인 사람은 자기 상상이 안 되고 자기 일치하니까 반대로 그 소설 쓸 때는 그 간호사가 되어서 너무 신났다는 거죠.
음. 음. 어.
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꼽은 제가 저 문장은 앞부분 생략되어 있는데 다 쓰고 나서 자기가 넣고 싶은 게 있으면 스스로 자꾸 집어넣어라. 아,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네. 네.
신문사에서 배운 거하고 다르게 얘기하네.
<laughs> 물론
<laughs>
<laughs>
이제 드러내고 드러내게 중복되는 거 드러나는 얘기죠.
네.
아니 그래서 지금 이제 킹의 창작론 얘기를 하시니까 사실 인제 저도 그 신문사에서 근무할 때 그 킹의 그 유혹하는 글쓰기를 읽었어요.
음. 음.
근데 그 그때 그렇죠.
오래된 책이군요.
예. 그때만 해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순수 문학 뭐 사실 순수와 대중 구분하는 기준도 좀 모호하지만 대중 소설을 쓰는 킹에 대해서 약간 좀 하대시하는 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보셨구나. <laughs>
근데 그래도 뭐 워낙 베스트셀러 작가고 해서 또 누가 권해 줘 가지고 그 유혹하는 글쓰기를 읽었어요.
음.
왜냐하면 그때 인제 직장인이었지만 '나는 인제 언젠가 소설을 꼭 쓰겠다.'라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찬찬히 읽었는데 어 굉장한 흡인력이 있었어요. 그래 가지고 어 자기가 어 거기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자기가 첫 원고를 써 가지고 막 여기저기 출판사에 뿌렸는데 한 곳에서 그걸 딱 어 픽업을 해 가지고 아주 소액이었지만 원고료를 줬대요.
음.
그때 그 환희 희열을 얘기를 하는데 아 막 내 얘기 같고 '아 나도 저런 기회가
음.
<laughs> 아니, 뭐 꿈을 이루셨네.
있었으면.' 하는 예 그런 어 희망?
예. 음. 음.
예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거를 해 주고 어 그다음에 정말 그 뭔가 굉장히 그 체계적인 플롯보다는 이분도 인제 얘기하는 게 그냥 생각나는 대로 자기 안에서 분출하는 대로 쓰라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힌트를 얻었어요.
음.
그래서 어 그리고 그때 좋았던 게 쓰고자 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용기를 주는 책이더라고요.
음.
'쓰는 거 어렵지 않다.
음.
누구나 할 수 있다.'
음.
그런 열정을 불어넣어 줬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음, 굉장히 도움 되셨구나.
네네. 예.
음.
지금 굉장히 많이 생각나요, 지금도.
예.
어, 어.
이렇게 또 실제, 예, 우리 작가님을 모시고 창작을 들어보니까 더 실감이 나네요.
맞아요. 네.
예. 기자들은 어차피 창작이라기보다는, 어, 뭐 저널리즘의 기본이 본인이 듣고, 어, 본인이 확인하고 들은 얘기를 전달하는 역할이니까, 그죠?
음. 전달하고. 네. 그렇죠. 음.
예. 어, 뭐 이제 마무리하시죠. 어, 예.
아, 예.
직장인 독서력 참여 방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오픈 채팅방 직장인 독서력 이공이을 검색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직장인 독서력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제 우리 드림샷하고 우리 손 작가님께서 마무리해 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laughs> 예. 마지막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음.
사실 그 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직장 생활하면서 사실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책을 못 읽거든요. 근데 정말 한 근데 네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그 신문사에서 사회부 수습일 때 사회부 수습이 제일 바쁘다고 하는데 제 선배가 두 권짜리 책 소설책을 읽으라고 미션을 줬어요.
일주일에 한 권씩. 음.
그래서 굉장히 투덜투덜거렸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고맙더라고요. 고 소중한 시간에 읽었던 책이 기억에도 많이 남고 아 그 선배가 왜 읽어 읽으라고 했는지도 이해되고 참 고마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힘들지만 네 삼십 분이라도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여튼 감사합니다.
음.
갑자기 저희가 이제 초청을 했는데 너무 말씀 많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음, 박수. 음.
선배랑 해서 원큐에 끝난 적 처음인 것 같다.